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토토나 프로토 하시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분석하고 베팅하는데 이걸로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아, 하고 말이죠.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수학 천재도 아니고 부잣집 아들도 아닌 평범한 영국 청년이 베팅으로 돈을 벌어서 프리미어리그 구단주가 된 이야기입니다. 바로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의 구단주 토니 블룸 이야기예요. 토니 블룸, 이 이름 들어보셨나요? 아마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브라이튼을 상대로 골을 넣을 때 브라이튼이라는 팀 이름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 브라이튼의 구단주가 토니 블룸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영국 브라이튼에서 태어난 토니 블룸. 그의 집안은 대대로 브라이튼 팬이었습니다. 할아버지 해리 블룸은 브라이튼의 부회장을 지냈고 아버지도 열성 팬이었죠. 어릴 때부터 경기장에 가는 게 일상이었던 토니. 그런데 이 아이가 남달랐던 건 경기를 보면서 항상 머릿속으로 뭔가를 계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 홈팀이 전반전에 먼저 골을 넣으면 이길 확률이 높을까? 비 오는 날은 왜 골이 적게 나올까? 이 팀의 최근 오 경기 득점 패턴이 뭔가 규칙이 있는데 친구들이 선수 이름을 외울 때 토니는 통계를 외웠습니다. 맨체스터 대학교에 진학해서는 수학과 물리학을 전공했죠. 그런데 대학 시절 그에게 인생을 바꿀 만남이 있었습니다. 바로 포커였습니다. 당시 영국 대학가에는 포커 붐이 일고 있었어요. 토니도 친구들과 포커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상하게 토니만 계속 이기는 거예요. 처음엔 운이 좋은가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친구들이 깨달았죠. 토니는 카드를 세고 있었고 확률을 계산하고 있었던 겁니다. 졸업 후 토니는 회계사로 일하면서도 주말마다 포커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돈을 모았죠. 그런데 포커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어요. 더 큰 시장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게 바로 스포츠 베팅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인터넷이 막 보급되기 시작했을 때였어요. 토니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집에서도 전 세계 경기에 베팅할 수 있구나. 그는 본격적으로 시스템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혼자서는 한계가 있었죠. 그래서 수학자, 프로그래머, 통계 전문가들을 모았습니다. 처음엔 다섯 명으로 시작했어요. 토니의 집 지하실에서 컴퓨터 몇 대 놓고 시작한 작은 팀이었죠. 그들이 만든 시스템은 이랬습니다. 첫째, 모든 축구 경기의 데이터를 수집한다. 골, 슈팅, 코너킥, 파울, 심지어 볼 점유율까지. 우리가 토토할 때 대충 최근 오 경기 정도 보는 것과는 차원이 달랐죠. 그들은 십 년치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둘째, 베팅 회사들의 배당률을 실시간으로 추적한다. 영국에만 베팅 회사가 수십 개 있는데 각 회사마다 배당률이 조금씩 달라요. 우리나라로 치면 토토 배당률이 시간마다 바뀌는 것처럼요. 그 차이를 이용하는 거죠. 셋째, 감정을 완전히 배제한다. 토니는 브라이튼 팬이었지만 브라이튼이 질 것 같으면 상대팀에 베팅했습니다. 팬심과 베팅은 별개다가 그의 철칙이었어요. 이 시스템으로 토니 팀은 매달 수익을 냈습니다. 한 달에 우리 돈으로 일억, 이억 점점 늘어났죠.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베팅 회사들이 토니를 제한하기 시작한 거예요. 당신은 너무 많이 이기니까 더 이상 베팅할 수 없습니다. 황당하죠? 우리나라 토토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영국 베팅 회사들은 너무 많이 이기는 사람을 차단할 수 있어요. 토니는 가족, 친구들 이름으로 계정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것도 한계가 있었죠. 그때 토니가 내린 결론, 그럼 내가 베팅 회사를 만들면 되지 않나? 이천 년 토니는 스타리자드라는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처음엔 소규모 베팅 컨설팅 회사였어요. 하지만 점점 규모가 커졌죠. 다른 베팅 회사들에게 배당률 설정 시스템을 제공하기 시작했거든요. 아이러니하죠? 베팅으로 돈을 벌던 사람이 이제는 베팅 회사들을 도와주는 사업을 하게 된 거예요. 마치 우리나라에서 토토 고수가 스포츠 토토 운영진이 된 것과 같은 거죠. 스타리자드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아시아 시장에 진출하면서 특히 축구 베팅 분야에서 최고의 데이터 분석 회사가 되었어요. 매년 수천억 원의 매출을 올렸죠. 토니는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토니가 어릴 때부터 사랑했던 브라이튼이 재정난에 빠졌어요. 리그 이 부, 우리나라로 치면 K리그 이 정도 되는 하부 리그로 떨어질 위기였죠. 홈 경기장도 없어서 남의 경기장을 빌려 쓰는 신세였어요. 토니는 결심했습니다. 내가 브라이튼을 살리겠다. 그는 우리 돈으로 약 천이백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먼저 새 경기장을 지었어요. 삼만 명이 들어갈 수 있는 현대식 경기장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커뮤니티 스타디움, 줄여서 아멕스 스타디움이라고 불리는 멋진 경기장이었죠. 그 다음은 선수 영입이었습니다. 토니의 데이터 분석 능력이 빛을 발했죠. 다른 구단들이 유명 선수를 비싸게 사올 때 토니는 데이터로 숨은 보석을 찾았습니다. 이 선수는 지금 팀에서는 빛을 못 보지만 우리 전술에서는 엄청난 활약을 할 거야. 실제로 토니가 영입한 선수들 중 많은 선수가 브라이튼에서 대박을 쳤어요. 대표적인 예가 파스칼 그로스입니다. 독일 이 부 리그에서 뛰던 무명 선수였는데 토니의 데이터는 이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통할 것이라고 했죠. 삼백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오십억 원에 영입했는데 프리미어리그에서 핵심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브라이튼이 프리미어리그에 승격한 거예요. 삼십사 년 만에 일 부 리그 복귀였습니다. 리그 이 부에서 허덕이던 팀이 불과 팔 년 만에 최고 리그에 올라간 거죠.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어차피 한 시즌 만에 떨어질 거야 라고 했지만 브라이튼은 계속 프리미어리그에 남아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에는 육 위를 기록했어요. 유로파리그 진출권을 따낸 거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같은 전통 강호들을 제치고 육 위예요. 우리나라로 치면 수원에프씨가 갑자기 K리그에서 울산, 전북을 제치고 삼 위 한 것과 비슷한 충격이죠. 토니의 경영 철학은 명확합니다. 데이터를 믿되 사람을 잊지 마라. 그는 선수 영입할 때 데이터만 보는 게 아니에요. 그 선수의 성격, 팀워크, 훈련 태도까지 다 봅니다. 우리가 토토할 때도 마찬가지죠.
통계도 중요하지만 팀 분위기, 감독과 선수 관계 이런 것도 봐야 해요. 또 하나 인상적인 건 토니는 절대 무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맨체스터 시티처럼 수천억 쓰면서 스타 선수 사는 게 아니라 정확한 계산하에 투자합니다. 마치 우리가 토토할 때 bankroll 관리하는 것처럼요. 한 번에 올인하면 망한다. 꾸준히 계획적으로 해야 한다. 이게 토니의 철학이에요. 현재 토니 블룸의 재산은 우리 돈으로 약 이조 원. 영국에서 가장 부유한 축구 구단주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경기장에서 팬들과 함께 응원해요. 정장 입고 브이아이피석에 앉아있는 게 아니라 팬들 사이에서 같이 노래 부르고 환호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 더. 토니는 지금도 베팅을 합니다. 물론 예전처럼 생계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시스템을 테스트하기 위해서죠. 스타리자드는 현재 전 세계 베팅 회사들과 프로 베터들이 사용하는 최고의 데이터 분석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프로토 고수들 중에서도 스타리자드 데이터를 참고하는 분들이 있다고 해요. 물론 유료 서비스라 비싸긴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들 하죠. 토니 블룸의 성공 비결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철저한 데이터 분석. 감으로 하지 말고 숫자로 하라. 우리가 토토 할 때도 이 팀이 이길 것 같아가 아니라 최근 십 경기 홈 승률이 칠십 퍼센트니까처럼 구체적인 근거가 있어야 해요. 둘째, 감정 배제. 좋아하는 팀이어도 질 것 같으면 베팅하지 마라. 이게 정말 어렵죠? 저도 좋아하는 팀 경기는 안 걸어요. 객관적 판단이 안 되거든요. 셋째, 장기적 관점. 하루 이틀에 부자 되려 하지 마라. 토니도 이십 년 걸렸어요. 매주 토토 하시는 분들 한 주 잃었다고 낙담하지 마세요. 한 달, 일 년 단위로 보세요. 넷째, 리스크 관리. 절대 올인하지 마라. 토니는 아무리 확신이 있어도 전 재산의 오 퍼센트 이상은 안 걸었대요. 우리도 한 주에 쓸 돈 정해놓고 그 안에서만 해야 해요. 다섯째, 끊임없는 공부. 토니는 지금도 매일 사 시간씩 데이터 분석을 한대요. 구단주가 됐는데도요. 우리도 계속 공부해야 해요. 팀 전력, 선수 컨디션, 날씨, 심판 성향. 공부할 게 정말 많죠. 여러분, 토니 블룸 이야기 어떠셨나요? 물론 우리가 모두 토니처럼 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의 이야기에서 배울 점은 분명 있습니다. 데이터를 중시하되 맹신하지 말 것. 감정을 배제하고 냉정하게 판단할 것. 그리고 무엇보다 절대 무리하지 말 것. 토토든 프로토든 결국은 즐기는 거예요. 인생 걸고 하는 게 아니라 주말 경기 보는 재미를 더하는 양념 같은 거죠. 맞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세 줄로 정리하면요. 베팅의 고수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승부한다. 작은 성공을 쌓아가면 큰 성공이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절대 무리하지 않는 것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